제가 우체국 택배로 준양 달곰을 양도를 받아가지고 한번 까줄게요. 제가 쭈명이를 원래
쭈명이가 있었는데 준양이를 받고 싶어가지고 쭈명이를 팔고 이제 또 주연이 팬카 갈 때 들고 가고 싶어서 양도를 받았어요.
근데 아마 달곰이는 제가 양도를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떡해. 와씨, 너무 귀여운데? 헐, 진짜 귀엽다. 여기 점이 보이는 게 제가 좋아서 나중에 제가 미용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개. 너무 귀여운데? 너무 귀엽다. 크기는 달곰이가 좀 더 이렇게 큰 것 같아요. 이제 큐람지랑 같이. 너무 귀엽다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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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어, 귀여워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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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다. 주담주담. <laughs> 아우, 진짜 귀여워. 이렇게 창민이, 창민이 미공포랑 주연이 제너레이션 폴라 이렇게 해서 양도 받았습니다. 이렇게 응? 뭐지?
아, 응? 아, 덤인가? 어, 뭐지? 이런 거 시키, 시킨 적이 없는데? 어? 어, 뭐지? 아, 아, 제가 그 포카마켓에서 시켰나봐요.
이분이 되게 기숙사 생활 하신다 그래가지고 연락도 되게 안 되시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사기인 줄 알았는데 연락 없이 이렇게 그냥 보내주셨네요.
이거는 뭐지? 오, 주연이 엽서 하나랑 케빈 name tag이랑 new 필름. 아, 큐 포토매틱인 것. 아, 영훈이 포토매틱이다. 이렇게 자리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 둘게요. 우편 시켰던 게 두 개가 와서 한번 까줄게요. 이게 아마 Q, Q를, 어, 뭐야. 아, 맞아. 창민이를 양도 받았었어요.
아니, 제가 창민이를 양도를 받았는데 거의 다 보니까 위스퍼 때를 받아가지고 거의 위스퍼 엘포를 다 모으게 생겼어요 지금.
이걸 어떡해. 그리고 이것도 창민이. 아, 맞다. 이거는, 이 우편은 제가 그 포카마켓에서 시켰는데
그분이 여기 근처 사신다고 다음날에 그냥 갖다 드려도 되냐고 그래가지고 배송을 안 받고 그냥 우편함에 넣어주셨어요. 그래서 신기하게 받았던
기억이 있습니다.
이렇게.
어, 너무 귀여운데? 음. 어, 뭐야. 이런 특전까지 다 주셨구나. 저 이런 것까지 주는 줄 몰랐어요. 그냥 이 본품만 주시는 줄 알았는데. 우와. 헐. 포카까지 덤으로 주셨어요. 이렇게 스티커랑 이거 뭐라 그러죠? 이런 표? 표는 아니고. 아무튼 대박. 이게 여기 이쪽에 실밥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거는 근데 그냥 좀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귀여운데? 오, 이거는 한번 잘라줘 볼게요.
이렇게. 진짜 귀엽죠? <laughs>
드디어 빵바니가 왔어요. 이렇게 더스트백이랑 스티커랑 이 군번줄까지. 너무 귀여운데? 우와, 너무 귀엽다. 여기 영훈이 볼에 이렇게 콕콕콕 점 있는 거 똑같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자, 점 잘 보이는 게 좋아가지고 나중에 여기나 이렇게 좀 다듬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운데? 그리고 특전. 이건 뭐지? 이거는 특전이거든요. 엥? 뭐야? 포카도 주셨는데? 이거 제너레이션 때 그 트랙 한 것 같은데? 우와. 이거 영훈이는 하나도 없는데. 대박. 근데 솔직히 인형은 군번줄은 잘 안 채우고 그냥 이렇게 세워두거나 해가지고 빵바니는 안 서네요. 이렇게 꼬리를 좀. 안 된다. 빵바니 친구들도 한번 데려와 볼게요. 귀엽죠? 준양이를 좀 미용을 했는데 망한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 점은 확실히 예전보다 잘 보이는데 여기가 뭔가 좀 뭔가 이상해. 어, 뭐야? 여기도 점이 있어? 귀에도 점이 있어요? <laughs> 아무튼 끝. 따라.
이게 맞죠? 뒤에가. 어, 뭐야? 에? 이거 접혀있는데?
뭐야 이게?
너무 너무 티나는데? 이게 처음에 인증해주실 때는 이런 게 없었는데 뭐지? 아, 이거는 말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준등기 두 개 와서 한번 까볼게요. 이거는 필름 페스티벌 트래카 하나를 양도받았고, 이렇게 창민이 포카를 양도받았습니다. 원래 엘포는 안 샀는데 창민이가 너무 잘 나와서 하나 샀어요. 증명사진도 주셨고 이렇게 폴라로이드도 주셨네요. 여기 이렇게 창민이는 여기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오늘은 반택 하나랑 준등기 하나 뜯어볼게요.
지금 그 오늘 컴백해서 스밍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노래소리가 좀 들릴 수도 있어요.
헉! 뭐야? 응? 제가 친구가 생일 선물 그냥 뭔가 포토카드로 받고 싶어가지고 <laughs> 이걸로 사달라고 했는데 헐, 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예요. 이렇게. 미쳤다. 아니, 제가 그 산악회 주연이랑 이게
입덕했을 때 처음으로 입덕했을 때부터 갈망이었던 포카였는데 드디어 이제 샀네요.
이거는 덤으로 주신 거여서 하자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일단 모르겠는데 한번 까볼게요. 아, 이거는 이번에 판타지 큐알 두 개 못 모았던 게 있는데 그걸 일괄로 구매했습니다. 아니, 큐알 주제에 막 삼천 원 막 그래가지고 가격 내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이제 샀어요. 이렇게 두 개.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슬리브에 안 쓰여 있는 것들만 일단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이게 여기. 그리고 여기. 이렇게 해서 판타지 첫 번째 거는 다 모았어요. 같이 넣어줄게요. 이렇게 여기. 드디어 내 갈망을 다 모았습니다. 다른 멤버들은 여기다 넣어줄게요. 아, 이거 주연이를 일단 여기에 둘게요.
이렇게.
위드뮤에서 시킨 그 주연이 인형 와가지고 한번 까줄게요.
후기를 들어보니까 되게 엄청 작다고 하셔가지고 <gasps> 진짜 작아. 엄청 작은데? 손이랑 이렇게 하면은 우와 귀여워. 여기 포토카드, 이거 폴라까지 같이 주는데 진짜 이쁜데 이것도? 한번 까줄게요. <gasps> 진짜 작아. 완전 작아. <laughs> 귀여워. 근데 뭔가 이렇게 못생겼지? <laughs> 몸이 이렇게 삐뚤어져 있고 살짝 이쪽을 보는 듯한 얼굴인데? 인사하고 있는 것 같은데? 이렇게? 안녕하세요. 여기 준영이랑 대보면은 크기가 한 이 정도? 엄청 작아. <laughs> 못생겼어. 이렇게 봉제도 뭔가 옆으로 돼 있고 음 그래. 공식이니까 봐준다. 꼬리도 뭔가 매가리가 없어. 주연이가 이쁘니까 됐어. 너희 녀석 누가 그렇게 못생기래? 어? 응. 믿음이 깡. 끝. 준등기 두 개 와서 한번 까줄게요. 음, 주연이 제너레이션 때 랜야드? 그거 포토카드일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주연이 식스센스 때 엘프를 이걸로 받았어요. 이렇게 양도 받았어요. 이게 메이크스타 이 차. 이게 랜야드.
큐알?
스페셜.
이렇게.